신나 보이는 남자.
여보, 나 일 끝났어. 내가 들어줄게.
미정님, 형수님.
김주임님, 하하.
월급 나왔어요. 형수님 200만 원. 당신 것도요.
주임님 감사합니다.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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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아, 하, 주임님, 이건 드리는 70만 원입니다. 하하하, 주임님 안심하세요. 우리 둘 다 주임님이 시골에서 데려온 사람들이잖아요. 우리 둘은 한 달에 60만 원이면 충분해요.
맞아요.
하하, 정말 착하네요. 다음 달에도 계속 잘 봐드릴게요.
주임님 천천히 가세요. 하하.
이 정상적이지 않아 보이는 그림은
여보, 우리 둘이 지금 총 260만 원이야. 집에 100만 원 보내고 50만 원은 아이 학비고 나머지 10만 원은 임대주택 월세에 남은 돈이 많지는 않은데.
그럼 남은 돈으로 냉동돼지 사다가 김치찌개나 해먹지 뭐. 하하하.
하하하.
잠깐만.
네, 네 사장님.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월급 받았지?
네, 어.
월급 받자 쪼개고 또 쪼개는 부부를 본 사장.
내가 기억이 맞다면 당신들은 김주임이 소개한 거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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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양이고요. 아, 정말 잘해주셨어요.
그리고요, 월급도 대신 받아주셨어요. 우리가 안심하고 일할 수 있게요.
정말 잘해주네. 그럼 이렇게 하지. 지금 퇴근한 거지?
아, 네, 네.
사무실에 일이 좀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있을까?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가시죠.
무슨 꿍꿍이인지 알 수 없는데
자, 들어와.
사장님, 뭘 해드릴까요?
아니야, 그냥 얘기 좀 하려고 불렀어. 물어볼 게 있는데 김주임이 당시에 당신들을 몇십 명이나 데려왔나?
아, 네, 우리 모두 같은 봉화 출신이에요.
게다가 김주임은 정말 좋은 분이에요. 월급도 대신 받아주시고 우리가 사는 임대주택 관리비도 다른 사람은 10만 원인데 우리는 5만 원만 받으세요.
당신들이 사는 임대주택? 직원 전용 임대주택 아닌가?
네, 네.
아, 받는군. 다른 사람은 10만 원인데 당신들은 5만 원만?
네, 5만 원 비밀이라 했어요.
정말 잘해주시네.
점점 싸해지는 사장님.
그럼 이렇게 하지. 당신들 모두 동양이니까 전화해서 이리 오라고 할게. 같이 얘기 좀 하지.
좋아요.
바로 전화로.
지금 내 사무실로 와. 지금 바로. 그리고 두 사람 왜 이렇게 얇게 입었지? 이 추운 날씨에 회사에서 지급한 보온바지 왜 안 입고 일하지?
보온 바지요. 못 받았는데요.
김 주임한테 전부 나눠주라고 했는데 이렇게 추운데 얇은 바지만 입고.
아마 바빠서 잊으신 것 같아요. 나중에 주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하지. 마침 내가 한 벌 더 있어 가져가서 입어요.
월급에 관리비에 보험바지까지 다 가져간 김주임. 과연 이 악덕 주임은 어떤 벌을 받게 될지 다음 편이 기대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